자, 육, 종합반 육 개월 학생부입니다. 일 대일 맞춤 수업을 하고 탐구 보고서 수행평가를 합니다. 학년말, 학년말 생기부를 정리하고 모든 단가반을 포함합니다. 자료실 상담 관리, 학년별 소수 선발입니다. 탐구 보고서 단가 A, 티칭 첨삭반입니다. 일 대일로 수업을 진행하고 탐구 보고서를 적습니다. 주제별로 자료를 제공하고 학습 플랫폼을 제공합니다. 탐구 보고서 단가반, 이건 첨삭만 하고 있습니다. 탐구 보고서 주제 및 작성 계획표를 제공하고 학생 보고서 작성 후에 첨삭을 완성을 합니다. 학생부 솔루션, 학, 학종, 학불 평가 단가반입니다. 대학 학과별 내신 합격선, 고교 유형별 변환 분석, 모의, 구사, 구시, 학종 학불 평가입니다. 마인드 매핑을 활용하고 학생부를 설계합니다. 피날 학년반 학생부 총정리입니다. 자율 동아리, 진로 창체, 각 과목별 교과 습득 정리를 하고 동기와 인성의 우수성, 십 년간 명문대 의대 합격생 학생부를 분석을 합니다. 수평, 수직, 심화 발전할 수가 있습니다.